이번 영상은 살짝 신비롭고 흥미롭은 영상이다.
이거 사줄 사람 있어? 이거 사줄 사람?
무슨 영상이야? 이거 플레이.
이거 사줄 사람 있어?
이게 에임도 안 좋고, 이거 뭐, 사이퍼를 할라 합니다. 이런 말씀하셨죠? 사이퍼.
적은 저기
누구나 하는 거 아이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유일하게 발로란트에서 제 친구가 인정한 사이퍼 장인. 왜 S 안 가지노? 암튼, 사이퍼 장인. 이 플레이로서 사이퍼 어떻게 운영해야 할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미사일 발사.
잘 기대하고 이 영상 끝까지 한번 보세요. 저 믿고. 이건 눈이 달라집니다. 이 사이퍼 할 때 이건 눈이 달라집니다.
A에서 적 발견.
제 믿고 한번 사이퍼 해보세요.
재장전 중.
감옥
재장전 중.
봐봐, 저 감옥,
드디어
아, 잠깐만요. 아,
재장전 중.
자자자자자, 쫄지 마. 사이퍼는 뭐다? 쫄면 안 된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저 죽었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지금 남은 거 카메라다. 이 카메라는 뭐,
여기 있었구나.
사이퍼를 딱 더 이렇게 깔아. 그 연마도 모른다.
모든 미사일 발사.
임마를 뭐, 그냥 길 가다 이거 딱 걸고. 전마 저 하단 보이나? 전마 같은 사람은 이거 더 무조건 걸린다. 오른쪽 발소리 들렸지? 아까 저 사이퍼 보이나 저거? 안 된다. 절대. 저 카메라 딱 빠르게 회수한다. 그래, 임마 저 빠졌지, 저길로.
장막이 생성됐어.
재장전 중.
에임은 별로지만 그래도 마음은 하나. 아, 임마 변태 저지 못.
운반
여기서 또 중요한 점. 여기 똑같이 덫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래, 이거면 될 거야.
그러면 뭐다? 임마들이 여기 오다 더 걸려가지고 그냥 날아가는 게다 그냥. 딱 여기 카메라 딱 회수.
B로 돌리자.
야, 임마 아직 거기 있는데? 임마 아직 거기 있는데? 오케이, L로 돌립시다. L로 돌려야 왜 나가 죽는데? 요요 하고 여기를 딱 간다. 야, 이거만 다 했다. 이 정도만 다 했다. 이 정도만 소바 세팅, 소바. 이 정도만 사이퍼 세팅 다 했다. 임마도 왜 4명이고?
한 놈 걸렸군.
원래 5명이었나? 저 내려온 거 보이지? 이거 어떻게 잡나? 가만히 있는다. 온다, 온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나 이거 못 잡나? 내. 길동무!
클러치.
자, 똑같이 세팅을 한 이쯤 한다.
이건 여기.
이쯤 하지. 저 소바, 아까 소바 같은 애들. 소바 같은 애들 이거 더 걸려, 멍청해가지고 더 걸린다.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잘 가게 친구.
클로브 올베라 했다. 야, 이 마지막 kill은 내 거다. 마지막 kill은 내 거다. 마지막 kill은 내 거다. 꺼지라, 꺼지라. 내 거. 와, A 뭔데?
마지막 벌레 처리 완료.
A 뭔데, A. 자자자, 이번에는 B 세팅 한번 가본다. B. 이게 내만 이런 거 생각나면 니가 B 세팅도 생각보다 쉽다. 이게 B를 요래 요래 요요요 아니지 아니지. 임마들 있잖아. mid 쪽으로 좀 많이 온다. mid. 그리고 임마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는 성향이 있다. 이렇게 딱 깔아주면 된다. 이쪽으로 오면 죽을 거 뻔히.
맞나?
이렇게 일단 이제 이 어센트는 일단 더 이렇게 까면 된다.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세이지의 벽을 무너뜨려주지.
그리고 연마 여기 올 수 있으니까 더 이렇게 가면 이렇게 딱 깔고 카메라는 여기 이렇게 딱 됐다.
여기 적은 저기.
이러면 야, 저 왜 이래 진짜 싫다 나는. 솔직히 왜 나간지 모르겠다 나도. <clears throat> 야, 좀 몇 대 맞긴 했는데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딱 막 깔끔하게 마무리.
좋아, 잠깐 쉬자.
아까도 보시다시피 여기 걸리면 저거 한 명 걸렸죠. 누구지? 레이나, 아무튼 레이나 한 번 걸렸다.
이건 여기에.
그러면 뭐다? 이렇게 깔면 효과가 있다.
여기가 좋게. 적은 저기에.
그러니까 이거
그래, 이거면 될 거야.
내 사람들이 유일하게 인정한 내 이거 사이퍼는 일단 나가면 안 된다. 이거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데 왜 말하노, 그쵸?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이 상황
받아라.
한 대, 한 대, 한 대. 오케이, 한 명 살았다.
아,
야, 이게 머리 맞추나? 말이 되나? 이게 기본적으로 있지. 여기, 여기 끝자락. 여기. 그래, 여기.
이건 여기에. 여기가 좋게.
딱 하고, 카메라 이렇게 깔아.
적은 저기에.
그럼 여기, 오른쪽 좀만 가야 돼. 이러면 일단,
찾았다.
마늘.
감옥 작동.
자자자. 지금이 제일 중요하다. 사이퍼로서 지금 제일 중요한 순간이다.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게 눈을, 아우, 씨.
가짜 순간이동, 공간이동. 준비 완료.
에이. 자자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 aim만 잠시 무시해 주시고요. 예, aim은 잠시 무시해 주시고.
스파이크 발견. 재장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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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뒤.
감히 레이나 처치. 재장전 중.
도망간다, 도망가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지점 적 발견.
오른쪽으로. 아, 근데 거기 갈 필요 없다, 우리.
감옥 작동.
이러면 이제, 이러면, 뭐고. 잡았네.
녀석들로 날 충전하면 돼. 그게 다야.
좀 버려줄 사람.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에헤. 살짝 부끄러울지도?
이건 여기.
근데 이게 B 세팅인데 A 오는데 이게 문제 있는 거 아이가 이거. 근데 내가 뭐 A 세팅하면 B로 오는 건가? 그래도 우리 팀 진짜 잘하네요. 진짜 근데 우리 팀 진짜 잘한다.
재장전 중.
아까 봤지? 그렇지 오른쪽. 아, 저기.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절묘했어.
절묘해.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프로메테우스다. 넌 한낱 신일 뿐.
야, 나는 기본적으로 사이퍼 대사가 진짜 좋다.
잠깐 기다려. 장비 백업 좀 설정하고.
나만 인정하. 내만 사이퍼 대사 진짜 좋다. 야, 똑같이 해준다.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딱.
그래, 이거면 저건 저기.
야, 이마도 이제 슬슬 B 와야 된다 이거.
여기가 좋겠군.
A 한번 막혔으니까 B 와 좀 B B. 아 B 뭐, 아 그래 B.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야, 이번에 카메라 세팅 좀 다르게 바꿔봤는데 인마들이 요즘 보니까 이쪽으로 안 오고 이쪽으로 많이 간다. 그래갖고 이쪽 카메라 설치하면 뭐 소리, 사람의 소리, 사람이 얼마 있는지 볼 수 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입마들 도시라면 그럼 내 덫은 내 덫은 어떻게 되는 건데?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저건 저기.
좋아.
여기가 좋겠.
이렇게 야 이게 이래야 돼. 여기도 보이고 이것도 보이고 다 보인다 그냥. 아니 이렇게 나가면 내 덫은 어떻게 되는 건데? 아 근데 입마들이 와야 내 덫 발동하는 거 아이가? 아 레나 이리 좀 빼보면 내 사이퍼 강의 해야 된다. 내 사이퍼 강의. 그래. 그래 좋다.
함정을 들켰어. 감옥 조심하라고.
아 죽을 뻔했다. 떴다.
한 놈씩!
아 나 진짜 서러워 속 서럽다 진짜. A에 세팅하면 B로 오고 B에 세팅하면 A로 오고. 진짜 어디서 어디 세팅해야 되는데? 뭐 다 세팅해야 되나? 아 A 뭔데? A 돌아. 나 근데 한 대 맞았다. 그래도 솔직히 내 에임은 자주. 아 뭔데? 꼬챙이 뭔데? 자 이번에는 다시 B 세팅했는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만나면 제일 싫은 오딘을 넣었다. 임마들 아 근데 덫을 안 간다.
이어서 적발 시야를 훔쳐주지.
근데 이거 굳이 사이퍼가 강의 필요 있나 이거?
재미있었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별로 이제 덫을 안 걸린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임마 저거 괜히 무섭다. 나가지 마라. 레이나 궁 썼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감옥 작동.
우리 연막이 없다 우리.
놈 걸렸군. 레이나 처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다들 어디 숨어있지?
야, 클러치 보여줘, 클러치! 클러치 하면 팀한테 칭찬 받고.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죽으면 팀한테 욕먹는 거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마 어디서 해봤는데.
감옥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섯 중 넷.
에이스 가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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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스, 에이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에이스 가나? 에이스!
잊었나? 난 타고난 킬러라고.
오! 야!
공수 교대.
야, 에이스 재밌다. 에이스 맛있네. 솔직히 오딘필도 있었다. 그 에이스는 오딘필 있어. 뭔데 아까? 임마 어떡해.
지나가지.
자, 일단 다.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자, 다시 공격. 다 공격 사이퍼는 공격보다 그냥 쉽다.
가서 덮치자고.
공격 사이퍼는 그냥 덤만 깔고 팀 서포트하면 기본적으로 그냥 이긴다.
폭탄 로봇 출동!
에임만 좋으면 더 좋은데 내는 그런 기능이 없다. 에임 좋아지는 기능.
수비 시작 지점 적 발견.
재장전 중.
수류탄!
감옥 작동.
야가 바로 들어간다. 시야 가려주면 바로 들어간다.
재장전 중.
생겼지만 하지만 그의 고스트는 잊지 않으리. 아, 또
잘 자라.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여기 있지. 여기는 있지. 덫에 이렇게 깔아주면 된다. 그리고 카메라 이렇게. 더 너무 높다. 시장 쪽인가? 수비 시장 쪽인가? 아니네. 오케이, 두 개 정도 맞았다. 아, 나온다.
재장전 중.
편의점 들게.
여여여여 있다. 여여 님마 니 온다 니 온다. 야, 튄다. 임마 세이브한다. 임마 세이브한다.
재장전 중.
임마.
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뭔데 저 에임. 내보다 더 심각한 거 아이가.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아, 왜 말이 없나. 자, 사이퍼 여기 공탁 카메라 딱 이렇게 체크.
폭탄 받아라.
이렇게 있다고 체크해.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는 거 확인.
간다.
그리고 저기를
재장전 중.
중앙에서 적 발견.
감옥 작동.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에임.
충전이 필요해.
아, 맞다. 저 사이퍼 이거. 못 받기 빈다. 못 받기 빈다.
하나는 잡았고.
카메라 다 이렇게 그래서 보는 거다 이거는. 카메라를 보면 저 시장에 발소리 탁탁탁탁 난다 저거. 뒤에 한 명 있다. 뒤에 한 명 있다. 임마 임마.
카메라 작동 중지.
얘 임마 뒤도 있었는데 어떻게 부셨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임마 임마.
청소 끝.
발견.
떴네. 예치.
가자.
재장전.
잘 가라.
아, 뭔데? 아! 잠시만, 아까 어케 잡았는다, 방금 그거. 얘가 발로란트 이거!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스파이다, 운.
감옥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도신한다, 그냥. 저빠, 짬마 미드에 있으니까. 여기 있지? 아, 뭐고, 저기 있네.
공격팀 승리.
아, 정말 유익한 날이로.
예.
수많은 전생에서 승리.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Tomorrow everything will be fine.